안녕하세요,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. 저는 오늘 경북 고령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엑시언트 wing body 차량에 옴니뷰 NS4 쓰리디 around view하고 사 채널 블랙박스 어, 설치 요청하셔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 지금 설치는 다 끝났습니다. 사이드 카메라, 그리고 블랙박스 사이드 카메라, 그리고 우측 볼 수 있게 하나 채널 하나를 할당을 했고요. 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. 그리고 좌측도 이렇게 설치가 된 상태고요. 지금 공차 보정하기 위해서 패턴 펼쳤는데요. 공차 보정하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또 간단하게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엑시언트 설치 다 끝났습니다. 아, 패턴 아, 완벽하게 이렇게 보정해 드렸고요. 자, 평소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이제 view mode인데요. 여기에서 버튼 누르면 좌우측 이렇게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rear 쓰리디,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옴니뷰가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좌회전 깜빡이, 우회전 깜빡이를 켰을 때 측면을 이렇게 사각지대를 훤히 다 보여준다는 거죠. 그래서 around view는 대형차에 꼭 필요합니다. 그리고 사 채널 블랙박스도 설치했는데요. 자, 적재함, 그리고 우측 코너, 사이드미러 좌측, 사이드미러 우측 이렇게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. 자, 오늘 대구에서, 아, 경북 고령이죠. 고령에서 엑시언트 설치 잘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